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요. 귀한 잔치에 여러분이 아주 많은 은혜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. 주님께서 오늘 영광을 돌리기를, 주님께 영광 돌리기 원하는 곡은 우리가 잘 아는 생명의 양식. 약 150년 전에 세자르 프랭크라는 분이 지으신 곡인데, 이제 프랑스 음악원의 교수님이 되셨을 때 성가곡으로 지으셨다 그래요. 1절은 라틴어로 하고 2절은 그냥 제 한국어로 하고, 이어서 내가 죽어도 살아도 내가 주의 것이로다, 그것을 같이 이어서 두 곡을 하도록 할 것인데요. 이 시간에 성령께서 각자 여러분에게 생명의 떡으로 찾아오셔서 여러분의 기도보다 더 많이 주고 싶어 하시는 아버지의 은혜가 이 자리에 강같이 흘러나 내리기를 기도하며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.
주님이 해변서 떡을 떼신같이 하늘의 양식 내려 주소서. 나 고천 하늘 긍휼히 보시사. 주여 주여 먹이어 주소서. 주여 주여 먹이어 주소서. 이제 살아도 죽어도 우리가 주님의 것입니다. 여러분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이곳까지 왔지만 주님이 오늘 귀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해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해 죽네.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날 오라 하네.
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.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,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이 땅에 얼마나 살 수 있을까요? 3일이면 이 땅에서 우리가 장례식 할 때 떠납니다. 주님이 주신 시간 동안에 더 많이 상급받을 일을 하고 많은 자를 살리는 자로 우리가 이 훈련을 받고 또 그 영향을 미치면 좋겠습니다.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. 이제 내가 떠나도 저 천국 가고 이제 내가 있어도 주 위에 있네. 천군 천사 찬송하며 나는 가겠네. 할렐루야 나팔 불며 마중 나오네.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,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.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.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. 내 주님의 것이요.
아멘.